안녕하세요, 특장TV 박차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타타대우프리마 고하중 냉장 투바디 차량입니다. 타타대우프리마 고하중 7.5 차량을 출고 후 한성특장에서 후축을 달고 8.5톤 카고 인증 후 윙바디 구조 변경 받은 모델입니다. 냉장 투바디 제원은 길이 8500, 폭 2400, 높이 2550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냉동기는 대광 써모마스타 T3500 69 매립 타입 메인 냉동기가 히팅기 포함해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차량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이번에 신규로 적용된 컬러죠. 오션 블루 칼라, 프리마 데칼 바뀌었고요. 사이드 미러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이제 대우 레터링, 로얄 프리마 이 레터링 전부 다 반짝반짝한 크롬이었는데 이렇게 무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범보도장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완성도 높게 잘 제작이 되었네요. 앞 타이어는 29에 80R 22.5 싱글 타이어 들어가고요. 휠은 특장회사에 의뢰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휠로 바꿨습니다. 스포일러는 국산 진보 스포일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냉동기는 대광냉동공업의 써모마스타 3500F2 69 매립 타입 메인 냉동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냉동기 점검용 사다리, 윙 날개는 하이임팩트 압축 판넬, 윙 커버, 마감은 서스, 레일은 알루미늄, 게이트는 600, 요 안에 우레탄이 발포되어 있습니다. 게이트 stopper, wing stopper, 사이드 레일 겉보강, 사이드 레일 경첩까지 all 서스 304로 적용을 하였습니다. 보조 개빼기 서스, 센터 post, 센터 post plate, plate는 서스 430 재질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여기까지 서스를 깔끔하게 접어서 장착을 해놨습니다. 구동축은 265에 70R 19.5 복륜 더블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구동축 서스펜션은 리프 스프링 방식입니다. 가변 타이어, 축 메인 컨트롤 박스, wing body 아래쪽으로 undercoating이 이렇게 도포되어 있고요. 사이드 레일 후쪽도 이렇게 보강되어 있습니다. 예, 끝단 표시등. 아직 마감이 조금 덜 된 상태인데요. LED 보조 브레이크 등 4개 장착이 되게끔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윙 커버, 뒷 빗물받이, locking rod, 경첩, 너트 와샤 아래쪽 전부 다 서스 304 재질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석 쪽으로 플라스틱 공구통 장착이 되어 있고요. 게이트 안쪽으로 서스 지게차 보강대, 서스 이트랙이 적용되어 있고요. 바닥판은 합판 보강 후 서스 430 처리되어 있고요. 바닥 바고리 타입은 이렇게 환봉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냉동기는 써모마스타 69 메인 냉동기가 히팅이 포함되어 있어 이렇게 매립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앞쪽으로 보강대 겸 이트랙 걸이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윙바디 내부 안쪽으로 서스 430, 서스 이트랙 매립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체크 알루미늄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윙 대들보 커버 마감은 서스로 되어 있고요. 지붕 안쪽으로 보온 날재 처리하였고 내부 작업 등은 LED 매립 타입입니다. 냉장 윙바디 뒷문 안쪽도 체크 알루미늄판 마감에 쫄대 보강, 그리고 서스 아대거리 걸레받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타타대우프리마 고하중 냉장 투바디 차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특장에 대한 문의점 있으시면 언제든 박 차장에게 편하게, 아주 편하게 전화하시면 친절, 신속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